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오늘 신규 업데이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특수 소환이라고 부르는 게 있죠. 이게 각인된 소환석을 사용해서 소환하는 건데, 이름이 특수 소환, 각인된 소환석, 이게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게 변형돼서 어, 각인 소환으로 통합이 됩니다. 그리고 각인 소환이면서 각인 소환서로 바뀝니다. 그, 그전에는 각인된 소환석을 오십 개 모아서 뽑았는데 이게 오십 개씩 하니까 좀 애매했거든요. 이거를 오십 개를 소환석 한 개로 통합이 되고요. 그리고 소환석 한 개는 소환서 조각 한 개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도 우리가 비담 소환서 같은 경우에는 조각을 오십 개 모아서 소환서 한 개처럼 이제 소환할 수 있었는데 그거랑 같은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전설의 특수 소환이나 이런 것도 전부 다 각인 소환으로 통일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각인 소환이 어, 기존에는 목록의 주기도 좀 길고 그래서 뭔가 원하는 몬스터 나올 때까지 기다리기가 좀 힘들었거든요. 자, 이제부터는 매주 월요일마다 이 목록이 두 개씩 제공이 되고요. 두 개 중에 원하는 걸 골라서 어, 선택할 수 있게 된다고 하니깐요. 어, 요걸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몬스터를 조금 더 빨리 찾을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각인 소환의 value가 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심 몬스터 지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정을 해두면 그 몬스터들의 표시가 이렇게 뜹니다. 각소에. 어, 근데 이거는 뭐 확률이 더 오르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어, 없는 몬스터들 이렇게 체크를 해두면 좀 보기 편해진다 정도의 효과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눈부신 고대 결정이라는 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동일한 몬스터를 두 마리 이상 보유한 비담 오성 몬스터를 어, 이제 갈갈이를 하면 어, 눈부신 고대 결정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요거 눈부신 소환의 축복을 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비싸요. 어, 비담 오성을 갈아서 열 개를 얻을 수가 있고, 그 뒤쪽에 있는 고대 결정도 삼백 개 얻는데 나머지 육백 개는 어, 따로 또 이제 얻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중복 오성 몬스터를 두 마리 정도는 더 갈아야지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요게 결국에는 어, 비담 찬란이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편하겠죠. 비담 오성이 소환이 되었을 때 어, 둘 중에 고를 수 있는 그런 효과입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결국에는 이 비담 찬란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비담이 한 마리가 갈려야 되고요. 그리고 비담 오성은 중복이 아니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노중복 한 마리짜리는 갈갈이가 안 된다는 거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보통 요 비담 갈갈은 사실 어, 일반 유저들 사이에서는 쉽게 보기 힘든 장면입니다만 과금을 많이 하는 분들만 요 기능을 좀 활용하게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기존에 어, 이 패치가 되기 전에 갈갈이했던 비담 오성들도 수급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어, 전부 다 주지는 않고 눈부신 고대결정 열 개씩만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오성을 뭐 스작으로 먹였던 일반 고대결정으로 변환했던 열 개씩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일반 유저들은 어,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육성으로 진화한 태생 오성도 이제 재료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반 고대결정 만들 때. 그래서 우리가 고대결정 나오기 전에 중복 오성들도 육성자 키워놨는데 막상 쓰진 않는 그런 것들도 이제 갈갈이 할 수 있다고 하니깐요. 어, 그걸 통해서 또 뭐 찬란이나 뭐 이런 것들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점령전 관련 유아이 개선 작업이 있다고 하네요. 뭐 여러가지 기능들이 좀 생기는 것 같은데요. 어, 이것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내용들 쭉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시즌 점령전 보상입니다. 이번에 데몬 형변을 준다고 하네요. 데몬 형변. 요거는 이제 점령전 토너먼트에 진출한 길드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어, 굉장히 이렇게 이미지만 보면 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나중에 인게임 이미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등장 이펙트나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상 목록 보면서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스페셜 리그 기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진행이 되는 스페셜 리그는 삼속성 대전으로 어, 비단 몬스터를 사용할 수 없는 오직 불, 물, 풍 세 가지 속성으로만 진행할 수 있는 어, 실레나 스페셜 리그입니다. 자, 그리고 월드 길드전 개전 시간 변경, 요거는 유럽 서버만 한 시간 늦춰졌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몬스터 토벌전 유아이 관련 개선 작업도 있습니다. 나의 기록 같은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뭐 전리품이 이제 강조되는 연출 효과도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뭐 영상 다시 볼 수 있고, 기간 한정 깜짝 상점 오픈. 자, 요것도 많이 했던 이벤트죠. 뭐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 뭐 이런 걸로 해서 많이 이제 특가 상점이 오픈이 됐었는데 요것도 살펴보겠습니다. 매일 일단 신비 소환서 한 개 무료로 얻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매일매일 받으시고요. 자, 구성 목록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마법 상자 칠백오십 크리스탈인데 요거는 많이 복불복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추천을 안 합니다. 보통은 추천 안 하는데 어, 이게 뭐 푸팩보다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푸팩 자체도 효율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요거는 일단 비추천하고요. 그리고 보통 일 회 구매 제한 상품들은 대부분 괜찮습니다. 천 크리스탈의 전속성 소환서 이런 거 주는 거, 요것도 이제 비단 플러스 전설 소환서 느낌이라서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고요. 뭐 칠백 크리스탈의 전설, 오백 크리스탈의 비담, 어, 삼백 크리스탈의 무지개몬. 뭐 무지개몬은 초보자 기준에선 괜찮고 뭐 고인물 분들은 알아서 선택하겠죠. 그래서 보통 일 회 제한들은 다 괜찮습니다. 다 괜찮은데 이제 뭐 아래쪽에 만화석 관련 상품들은 솔직히 뭐 만화석이니까 부담 없이 살 수 있고 필요에 의해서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금단의 진화주문서 있는데 요것도 백오십 크리스탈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은 진화재료 많이 부족하니까 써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삼 회 제한, 신비 소환서, 비담조각, 전설조각 이런 것도 사실 소환 많이 하는 분들은 구매할 만 하거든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크리스탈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런 거 사기 좀 힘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에너지, 요거는 효율이 굉장히 좋으니까 필수 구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 회 구매 제한 요쪽은 사실 저는 비추천하는 편이긴 한데 뭐 크리스탈이 남아돈다 하면은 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 회 제한, 삼 회 제한은 다 살만하고요. 그 대신 어, 크리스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은 어, 소환서 관련된 것보다는 어, 무지개몬이나 뭐 에너지, 뭐 진화주문서 이런 쪽이 더 효율이 좋을 수 있고요. 여유가 되면 소환서까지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만 소환서는 사실 꽝이 나오면 크리스탈이 굉장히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초보 때는 사실 몬스터보다 어, 룬 파밍할 수 있게 크리스탈을 에너지로 변환하는 작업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은 어, 크리가 별로 없을 수 있으니까 소환서 계열은 좀 패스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 주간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상품을 판매하는 주간 특가 상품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매 주차별 상품이 바뀐다고 하니깐요. 내용 보고 필요한 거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차별 상품 어, 뭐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아마 효율이 다 나쁘지 않게 나왔을 것 같긴 합니다만, 아, 룬 같은 것도 일단 폭주는 무조건 구매하시고, 뭐 의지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폭주 의지는 일단 백크리로 사기 나쁘지 않습니다만, 이제 경로, 칼날 이런 것들은 만약에 좀 옵션이 뭐 체력이 나온다거나 이러면 좀 버려지죠. 이런 것들은 좀 호불호 갈리고요. 뭐 수호 이런 것도 좀 사기 좀 그렇고, 그나마 살만한 거는 신속, 절망, 반격일 텐데 이것도 사실 호불호가 갈립니다. 백크리스탈이면 던전을 좀 도니까 그 중에 전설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 감안하면 좀 취향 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폭주랑 의지는 살만하다. 자, 그리고 전설 태고 이런 거 좋죠. 전설 연마도 뭐 괜찮은 것 같고, 전설 아티는 어 글쎄요, 요걸 우리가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걸로 던전에 돌아서 아티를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이제 뭐 보석, 연마석, 아티, 룬 요쪽은 우리가 파밍을 해도 백크리스탈이면 충분히 얻어볼만 하거든요. 그래서 좀 취향이 갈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연성석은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조각들인데 뭐 비담 조각, 전설 조각은 살만할 것 같고요. 데빌몬 사야겠고요. 슈퍼엔젤몬도 백크리면, 아, 이게 백크리를 쓰는 게 좋은지 그냥 내가 어, 화산에 돌아서 레벨업 하는 게 좋은지 계산을 해봐야 되겠는데, 좀 편의성 관련해서는 사도 괜찮긴 합니다. 좀 빨리 키울 수 있으니까 요거는 효율 계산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에너지 좋은 것 같고, 신비도 괜찮은 것 같고요. 소환서 계열, 어, 물불풍 소환서 세 장짜리 이것도 다 괜찮은 것 같고요. 만화석은, 아, 만화석은 글쎄요. 만화석은 뭐 상점에서 교환하는 것보다 효율이 좋은데 그냥 백크리스탈로 던전 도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요건 비추천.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폭주룬, 의지룬, 그리고 데빌몬, 어, 비담조각, 전설조각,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신비, 물부풍 소환서, 에너지 오백 개짜리 이 정도 다 괜찮고, 어, 태고 보석이랑 태고 연마석 정도도 괜찮은 것 같고요. 나머지는 좀 취향 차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몇 가지 패키지 추가됐나요? 어, 찬란한 소환의 축복 있는 패키지도 있고, 자, 그리고 어, 요거는 좀 특이하네요. 천삼백 크리스탈로 각인된 소환서 열 개 파는 요것도 있네요. 글쎄요, 괜찮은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런 것도 있고, 어, 기존에 있던 패키지들 조금 변형이 됐습니다. 어, 이제 우리가 각인된 소환서로 변형이 되면서 어, 개수 조정이 좀 들어갔고 전체적으로 좀 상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고대주화 상점이나 길드 상점에서도 이렇게 변환이 되었네요. 어, 기존보다 좀 더 괜찮아졌습니다. 좀 더 괜찮아져서 어, 취향껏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룬해제 패키지 천 크리스탈로 판매하니까 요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사실 천 크리스탈이면 사실 몇 마리 안 될 경우에는 어, 그냥 직접 룬 해제를 쓰고 마나석을 소모하는 게 낫습니다만, 정말 대량으로 많이 룬 해제를 한다, 계속 왔다 갔다 할 거다 하면은 요거 구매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특히나 뭐 최상위 랭크의 점령전 토너먼트를 하는 길드들은 하루에도 룬을 뭐, 뭐 엄청나게 많이 이제 옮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런 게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룬 해제 패키지 일 일에서 이 일로 늘어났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몇 가지 편의성 개선 이런 것도 있는데, 어, 사십 레벨 이하 또는 삼십 일 미만인 초보자 계정들 있죠. 이런 분들 닉네임 앞에 초보 소환사 아이콘이 표시된다고 합니다. 약간 새싹 모양 이렇게 있는 아이콘이 추가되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몇 가지 개선 작업들 이렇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뭐 룬이나 아티 끼고 있는 무지개몬도 재료로 자동 선택되었는데 요것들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뭐 몇 가지 또 있고요. 오류 수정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쓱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패치 노트 한번 쭉 살펴봤는데 사실 뭐 되게 많습니다. 어, 되게 많아서 한번 쭉 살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자, 비담오성 찬란 요거 뭐 말 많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사실 비담오성 중복 나온 사람들 굉장히 기분 나쁘거든요. 어, 그런 분들 조금 구제해주는 그런 방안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거 만드는 재료가 굉장히 비싸요. 어, 일반 고대 결정도 구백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요거 만드는 것도 사실 뭐 쉽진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요거 산다고 해도 다음 비담오성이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 이게 언제 터질지 모르는 어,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일반 초보분들은 사실 이런 거 만날 일이 거의 없을 겁니다. 비담오성 중복 먹기도 힘들어서 또 노중복은 갈갈이 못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또 추가 상점들 이런 거 많이 나왔으니까 어, 그동안 또 많이 소환해 보시고, 그리고 이런 패치로 인해서 사실 다음 달에 있을 구 주년 패치를 또 대비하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 주년 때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또 모르기 때문에 뭐 그거 대비해서 뭐 소환서를 모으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그때가 더 뽑기 효율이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 어, 본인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